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디입니다. 오늘은 네덜란드에서 지켜야 할 에티켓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8가지 정도 말씀드릴 건데 여기서 한 두세 개 정도는 다른 유럽 국가에서도 광범위하게 적용되는 거니까 쭉 시청해 주세요. 1번. 쩝쩝 소리 내지 말기. 우리도 모르게 맛있는 걸 먹을 때 이런 소리를 낼 때가 있어요. 아무래도 우리나라 음식이 정말 단맛, 짠맛, 고소한 맛 여러 가지 맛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런 소리를 자주 내는 것 같은데, 그런데 유럽에서는 테이블 매너로 이런 쩝쩝 소리를 내는 거는 조금 지양할 필요가 있어요. 특히 유럽에서 어르신들하고 식사를 하게 된다면 테이블 위에서 쩝쩝 소리를 내면서 먹게 되면 약간 좋지 않은 인상을 줄 수가 있습니다. 물론 같은 또래 중에 막역하게 친한 사이라면 당연히 이해해 주겠죠? 두 번째, 호호 불면서 먹지 말기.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다른 아시아 국가들은 면 요리, 국물 요리 등등 식문화가 굉장히 많이 발전됐어요. 그래서 우리는 면 요리라든지 뜨거운 국물을 마실 때 이렇게 호 불어서 먹는 그런 습관이 몸에 배어 있죠. 그런데 이런 행동을 유럽이나 네덜란드에서 하면 조금 저를 이상하게 쳐다보곤 합니다. 일단 유럽은 뜨거운 국수라든지 국물, 그러한 요리가 없다 보니까, 그리고 아시아랑 비교했었을 때 다양한 식문화가 발전되지 않았다 보니까 1번하고 이어지는 거긴 한데 쩝쩝이든 호호든 테이블에서 그런 소리를 내면서 먹는 거를 좀 매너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다른 문화권의 다른 식문화로부터 비롯된 행동인 것 같습니다. 물론 1번 쩝쩝 소리 내는 거는 저도 지양하는데, 두 번째 호호 부는 거는 사실 뜨거운 요리를 먹는데 어쩔 수 없다고 봐요. 세 번째, <clears throat> 트름 같은 생리현상이 나올 때 쏘리 하기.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트름을 하고 나서는 그냥 좀 민망한 표정을 짓는 사람들이 많고, 그런데 미안하다는 얘기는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. 심지어 저는 길을 지나갈 때 모르는 사람이 제 옆을 지나가면서 꺽 트름하고 간 경우도 꽤 있었거든요. 그런데 유럽에서는 보통 그런 생리현상을 하고 난 뒤에 쏘리 이렇게 미안하다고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인지하고 계셨다가 나도 모르게 식사 후나 이렇게 지나가면서 트름을 하게 됐을 경우 꼭 상대방한테 이렇게 매너 있게 사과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 번째, 공원에서 음주 금지. 네덜란드에 특히 해당하는 경우인데요. 우리나라 한강을 생각하고 치맥해야지 공원 갔다가 놀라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. 네덜란드의 공원들은 음주를 금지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부분 꼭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물론 그 네덜란드에 운하가 많잖아요. 운하 앞에서 뭐 술을 마시는 거는 가능합니다. 그리고 심지어 기차 안에서도 알코올을 마실 수가 있어요. 굉장히 좀 신기하죠? 다섯 번째, 초대를 받았을 경우 조그만 선물 준비해 가기. 꽃이라든지 맥주, 와인 등등을 사가지고 방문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. 아무래도 큰 대형마트에서는 꽃도 팔고 와인도 팔고 맥주도 팔고 굉장히 저렴해서 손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혹시 네덜란드 가정으로부터 방문해야 하는 일이 발생하신다면은 그런 소정의 선물을 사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여섯 번째, 노인분들한테 자리 양보하기. 물론 이거는 우리나라 분들한테는 굉장히 자연스럽게 몸에 밴 행동일 거예요. 대중교통에서 조금 나이 드신 분이 계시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일어나잖아요. 그런데 유럽권 국가들은 보통 그런 일이 드물고요. 그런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몸에 배었기 때문에 한 세네 번 정도 어르신들한테 자리를 양보한 적이 있었는데 모든 분들이 진짜 격하게 고마워 하시더라고요. 조금 오바를 하자면 oh my god, 너무너무 고마워. 진짜 내가 태어나서 나한테 자리 양보를 한 사람은 너가 처음이야. 격하게 고마워 하셨답니다. 여러분들도 혹시 러시아워나 뭐 대중교통 안에 사람이 많았을 경우 이런 노인분들을 보셨을 때 한번 시도해보세요. 일곱 번째, 가는 길에 들려. 아무 때나 우리 집에 들려 라고 말하지 말기. 우리는 친하든 안 친하든 약간 그런 얘기를 자주 하잖아요. 그래, 그쯤 만나자. 뭐 1시쯤 만나자. 그래, 뭐 너 될 때 전화해. 나 집에 있을 거야. 정확한 시간을 안 정하고 말할 때가 있어요. 우리 그냥 뭐 다음에 만나서 밥 한번 먹자, 이런 표현의 연장선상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? 그런데 유럽 사람들, 특히 네덜란드 사람들은 정확한 시간, 정확한 장소를 픽스하고 만나는 것을 선호합니다. 따라서 미친 듯이 친할 경우가 아니라면은 친구 집에 방문할 때 특히 시간을 잡고 가는 걸 추천합니다. 거의 다다랐을 때, 집에 다다랐었을 때는 전화나 문자 등으로 나 거의 다 와가, 이렇게 먼저 또 연락을 해주시는 게 조금 더 매너 있는 행동으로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. 네덜란드 사람들하고 만날 땐 시간과 장소 꼭 정확하게 정하세요. 여덟 번째, 쪽쪽쪽 세 번의 볼키스에 당황하지 말기. 네덜란드 사람들, 이 더치들은 누군가를 만났었을 때 악수 또는 세 번의 볼키스를 한답니다. 보통 비즈니스상으로 만난 경우에는 악수를 하고요. 그냥 친구 사이일 때는 이렇게 세 번의 볼키스를 하고, 뭐 친하든 안 친하든 그냥 하는 사람도 있고, 보통의 사람들은 친한 사이에 세 번의 볼키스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정말 생면부지의 사람이 나한테 갑자기 볼키스 세 번을 해요. 뭐지? 이러시지 말고, 아, 이 사람이 나한테 조금 애정이 있구나, 나랑 친해지고 싶구나, 이건 네덜란드 문화지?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덜란드 포함 유럽 국가의 에티켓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요즘 정말 느끼는 건데 서로 다른 점은 있기 마련이고 그 다른 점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수용하고 어떻게 조화롭게 가꾸냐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Fijne dag!